네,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루닛입니다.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루닛이라 그러면 의료 AI 관련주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뭐예요? 신규 상장주였죠. 자, 요거 두 개만 봐도 저는 끝난다고 봐요. 우리가 루닛을 보면 1차적으로 의료 AI입니다. 그러면 사실 AI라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의료 AI로 가야 되는 상황들이에요. 그죠? 의료 AI로 가야 되는데 의료 AI가 시장에서 예상보다 빠르게 빠르게 반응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성과들이 조금 늦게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들이 있었습니다만은 시장이 의료 AI에 관심을 많이 가지면서 루닛뿐만 아니라 뷰노 등에서 이런 관련주들의 강세가 나타났었고 테마가 부는 것처럼 움직임들이 나왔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이제 급격하게 상승이 나와줬었던 상황들이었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제 기대치가 있었고요. 이 기대치보다 조금 더 이제 overshooting이 나오면서 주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줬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 조금 자연스러운 되돌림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들인데, 주가가 아래로 처박는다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성과가 조금 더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왜? 어느 정도가 나오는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거보다 훨씬 더 큰 성과가 나와야 이제 주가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성과적인 부분을 기다릴 수 있습니다. 성과라는 게 뭐예요? 바로 실적적인 부분들이 되겠죠. 실적이나 결국은 공급 계약이라는 부분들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나와야 주가가 이제 움직임들이 나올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수급적인 부분들이 유입이 돼야 되는데, 지금 시장을 보시면 반도체나 이제 AI 같은 경우에도 지금 기술주 중심으로 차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쉽사리 움직일 수 있는 흐름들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땐 조금 쉬어갈 수 있는 구간인데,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예요. 신규 상장주입니다. 루닛 신규 상장주죠. 자, 신규 상장주는 뭐예요? 공모하죠. 공모해서 공모가가 이제 형성이 되죠. 공모가를 최대한 많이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최대한 많이 받기 위한 요인이 뭡니까? 바로 실적이죠. 그런데 루닛 같은 경우는 사실 실적이 나오는 기업이었습니까? 그게 아니었죠. 영업이 크게 나오기보다는 투자가 먼저 들어가는 기업이었기 때문에 이 실적 당장 나오는 것보다는 이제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왔다라는 거예요. 기대감을 가지고 상장을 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기대감에 미치지 못했을 때, 기대감에 미치지 못했을 때 주가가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었는데, 이미 주가가 많이 상승을 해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올해 실적 2024년 실적, 25년 실적에 대한 우려감들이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금 계속해서 좋지 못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미 그 내용들이 이제 다 나왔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나올 만한 내용들 다 나왔습니다. 자, 고평가에 대한 부분들, 실적에 대한 부분들, 자, 수급의 부진에 대한 부분들 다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아침에 오기 전 가장 어둡다라고 말씀드렸던 거였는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얼마대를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되는지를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 그거 보시기 전에 우리 구독자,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여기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카카오톡방을 이제 개설을 해서 실시간 무료 추천주도 드리고 종가 추천주도 드리고 있는데, 제일 중요해요. 보유 종목 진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루닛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오셔서 루닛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매수가 하고요, 여러분들 비중을 남겨주시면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고 안내를 드리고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이는 연락처에다가 루닛이라고 남겨주시면 요 대응 전략을요 우선 문자로 한번 먼저 보내드리고 카카오톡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카카오톡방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종목 진단 받으셔도 되고, 아니면 문자로 요 대응 내용 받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 보이는 연락처에다가 루닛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또 더 중요한 내용, 자세한 내용 제가 뒤에 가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지지를 받았다 턴이 되는 게 아니라 앞에서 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추세가, 루닛의 추세가 보면은 위에서부터 해서 계속적으로 부딪혀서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죠. 고점이 낮아지고 있죠. 자, 그렇다 해서 저점적인 부분들도 보시면은 저점도 어떻게 되고 있냐면 요렇게 낮아지고 있는 상황들이야. 그러니까 고점도 낮아지고 저점도 낮아지면서 이게 쉽사리 돌파를 못 시켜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단기적으로 변곡점이 한번 오는 자리가 된다라는 건데, 여기에서 사실 잡는 건 의미가 없어요. 밑에서는. 제가 생각할 때는 바로 위에서 잡아줘야 됩니다. 위에서 이 자리를 올려줘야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얼마? 여러분 기억하세요. 6만원입니다. 6만원. 이 6만원을 이제 안착시켜주고 난 뒤 이제 시작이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여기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차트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라인 그대로 그어 놓으세요. 이렇게 그어 놓으시고 우선은 6만원대 라인 그어 놓으시고 53,500원대 정도 라인 딱 그어 놓으시고요. 이렇게 라인 해 놓으세요. 그리고 여기서 박스권이 나오고 이제 돌파를 시도를 할 거예요. 그리고 나면 이제 완전 추세가 돌려 세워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 뭐가 나와야 된다? 거래라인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돌파를 해줘야 되거든요. 자, 그렇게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고, 자, 그렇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루닛 있죠? 루닛가 얼마예요? 이거 중요합니다. 루닛 매수가 적어주세요. 요 매수가에 따라서 제가 추가 매수 얼마에 들어가야 되는지, 단기 목표가를 어디로 잡고 가야 되는지 제가 안내드릴게요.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뭐 꼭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 다 하실 거 아니잖아요. 그죠? 자, 왜 여기를 목표가를 잡고 왜 이 자리에 추가 매수를 잡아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거 보시면 여러분들 마음에 좀 안정을 찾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내려온다고 해서 무조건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루닛 지금 가지고 있는 내용들 사실 당장 어떤 뉴스보다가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결국은 지금 이게 시장에서 반영이 되었고 이것을 흐름을 전환시켜 줄 수 있는 시점에 지금 다가왔다라는 겁니다. 이럴 때 정말 추가 매수 목표가를 잡고 가야 되거든요.
이 목표가라는 게 여러분들 15만원 이 목표가 잡자는 거 아니에요. 단기 목표가, 저항대에서 목표가를 잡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이는 연락처에다가 루닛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급등주 검색기, 즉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이 바로 자동매매 프로그램인데 제가 이것을 영상으로도 제작을 했고 또한 실시간 테마와 관련되어 있는 이슈도 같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 누굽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 대표이고 그리고 또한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실전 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급등주 검색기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뭐 자리를 비워야 되거나 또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려운 분들한테 상당히 또 도움이 될 수가 있겠고, 급등주를 포착해내는 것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상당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요 내용들 같이 보도록 하겠는데, 자, 우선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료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없도록 제가 잠궈 놨는데 오늘 제가 특별히 신청자를 받아서 다운로드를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요거 설명은 뒤에 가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은 자동 매매 프로그램 급등주 검색기 실제 모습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면은 바로 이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증권사의 HTS와 동일하게 나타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호가창이 그대로 나와 있고, 그리고 매수와 매도도 가능한데 일반 주문뿐만 아니라 우리가 전략 매매라고 해서 내가 매매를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이것이 나중에 알아서 매도가 되실 수 있도록 자동 설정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겠죠. 급등하는 초입 구간에 우리가 종목들을 포착을 시켜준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칩셋 미디어 보시면은 현재 17% 수익 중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라인대였죠. 16,100원대, 16,950원에 이제 매수가 되어서 지금까지 홀드가 되면서 수익이 극대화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런 종목을 우리가 어떻게 포착을 해내느냐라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검색 종목에 들어가시면은 급등주에 해당이 되는 종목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세력들이 진입해 있는 종목들이 그대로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오늘 시장에서 급등을 하고 있는 나라 M&D, 한농화성을 비롯해서 지금 공시가 나오면서 급등하고 있는 코윈테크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MK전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무조건 급등 출발한 것이 급등주로 포착이 되느냐? 아니죠. 자, MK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장에서 보시면 보합권에서 흐름들이 나왔다가 지금 상승의 폭을 키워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 거기다 세력의 시그널이 나와 있죠. 이 말은 뭐예요? 지금 세력들이 여기에서 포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순간에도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변동을 키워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처럼 세력들이 진입해 있고 급등의 가능성이 높은 것들이 이렇게 포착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뿐만 아니겠죠. 또 화면에 보시면은 골든크로스 종목이다, 저점 종목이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특히나 저점 가능한 종목들은 아주 좋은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원인텍 같은 경우에 오늘 뭐 상승해 있기 때문에 포착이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없겠죠. 자, 다른 종목들을 보시면은 거래량들이 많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거래량들이 줄어들어 있다라는 것은 시장에 관심이 받고 있다는 거예요. 관심을 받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시장에 관심이 크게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시점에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포착이 되어야 되겠죠. 그럼 어떤 것을 포착이 되냐면은 이 주가의 현재 위치, 현재 주가의 상황과 그리고 이 기업의 실적적인 부분들, 거기다가 속해 있는 업종들, 이런 것들까지 다 계산이 되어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이렇게 포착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뿐만 아니죠. 자, 테마주 검색기다라고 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 테마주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테마들이 나와 있습니다. 2차전지 관련주다, 의료기기 관련주다, 전기차 관련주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무엇과 관련되어 있는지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이슈와 테마를 통한 우리의 종목의 선별이 가능하고 이 종목들은 선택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데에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내용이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이 내용들을, 이 프로그램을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고 사용을 가능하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이 부분을 우선은 제한적으로 좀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나 이거 한번 체험을 해보고 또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 있죠. 자, 위에 연락처 010-7556-8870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숫자 다른 거 적지 마시고 숫자 1번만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일마다 이것을 드리는데 선착순으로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 인원을 제한을 둘 수밖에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지금 이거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숫자 1번 남겨주시면은 자, 급등주 검색기 사용을 해 보실 수 있도록 체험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연락처 있죠? 010-756-8870으로 네, 문자 보내주시고 숫자 1번 보내주시면은 급등주 검색기 다운로드 제가 풀어드리도록 하고 링크 네, 보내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참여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하신다 그러면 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이 따박따박 차곡차곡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 절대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참여하신 분들은요, 제가 앞으로 또 이런 검색기를 활용하는 방법, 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영상을 제작해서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많이들 네, 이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